자식들이 맞벌이를 하니까 제가 키워야죠.
근데 제가 없으면 어떡하죠?
더 나은 육아에 투표합니다.
뉴스 볼 때마다
군대 간 아들이 걱정이.
불안하지 않게 강한 대한민국에 투표합니다.
우리 딸 공부는 잘했는데
취업은 잘 안 되더라고요.
사실은 걱정이 많이 됩니다.
더 좋은 일자리 자식들을 위해 투표합니다.
아이들은 뛰어놀면서 커야 되는데
미세먼지가 파란 하늘에 투표합니다.
숨쉬기도 힘들어요. 대박은 바라지 않습니다.
근데 어, 시집 장가는 보내야지요.
골목 사장님들을 위해 투표합니다.
시골에 있는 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릴 때마다
걱정하지 마라.
치매 걸릴까 봐.
곁에 자식이 없으니까 국가가 치매를 책임지겠다는 약속에 투표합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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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에게
문재인에게
문재인에게 투표합니다.